지금 아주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야. 또 요즘에 물도 만났어, 또라이들이. 두께가 한 이만큼 되는 방탄유리로 구멍 사이로 햄버거를 서로 주고받더라고. 사실은 기다렸다는 듯이 불을 지르고 남의 상점을 깨고 들어가서 운동화 짝 한 짝을 들고 나온 일이냐고, 그게. 이거는 사실은 아무런 명분도 없어. 이런 시위로 시작했다가 이렇게 되면 그냥 도둑놈이 돼버리는 거야. 사실은 말 꺼내기가 무섭단 말이야. 왜냐면 그런 말을 꺼내면 벌써 인종차별로 이어지기 때문에. 페이스북 같은 데 보니까 흑인들 입장 옹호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내가 만약에 시위를 주도하는 입장이라면 그 점을 제일 먼저 못 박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그래야지 시위가 성공할 것 같아. 어, 근데 이거는 게임 세트이야. 이러면 게임 세트이야. 뭐 어떤 이유를 갖다 대더라도, 아니 자기가 슬프고 주장할 말이 있는데 자기 나이키 운동화는 왜 훔쳐갖고 나오냐고. 오히려 그 죽인 그 백인 경찰 편에 서 있는 놈들인 거지. 더 악질일 수도 있어. 왜냐면 죽은 사람을 욕보이는 거거든. 안녕하십니까. 딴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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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따라란 따라란 따. 네, 오늘은 지금 진짜 살다 살다 별의별 일을 다 겪는군요. 네. <laughs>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지나가려, 아, 지나가지도 않았지. 근데 아무튼 조금 소강 상태에 접어드니 또 어느 또라이 백인 경찰이 <laughs> 흑인을 또 무릎으로 눌러 죽인 사건 때문에 또 폭동이 일어났어요. <laughs> 참나 어이가 없네 진짜. 뭐 이런 일들을 겪다 보니까 미국에 처음 이제 이민 와서 겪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. 그 옛날 그 구십이 년도인가? 음, 엘에이 폭동 때는 제가 미국에 있질 않았어요. 그때는 한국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. 아, 정말 이게 폭동이 미국은 이게 정말 미국에 살면서도 참 이해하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야. 그게. 그게 참 이해하기 힘들더라고요, 저도요. 어, 우리는 무슨 뭐 일이 생긴다든지 사람이 죽는다든지 뭐 이러면 이제 시위가 발생하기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항의하는 이제 시민들의 요구가 생기기도 하는데, 여기는 근데 그게 방화와 약탈로 이어진다는 게 이게 참 큰 문제인 것 같아. 여기에는 솔직히 말하면 그 흑인 지도자들이라 그래야 되나? 그 사람들을 솔직히 욕먹어야 돼. 욕먹어 마땅한 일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자기네들이 맨날 그런 것들을 흑인 사회에 흑인한테 영향력이 있는 지도자들이 자기 할 일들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예. 사실은 저런 식으로는 절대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. 왜냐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 있단 말이야. 흑인은 좀 criminal하다, 위험하다, 범죄에 좀 연관되어 있다 라는 그런 선입견을 사실은 확인시켜주는 행위거든요. 저게 흑인 지도자들이 뭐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.
왜냐면 자기네들이 지금 벌써 미국에서 백 년 이상 이렇게 노예에서 해방되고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이 있었으면 사실은 자기네 커뮤니티 자체가 정화돼야지 인식이 바뀔 것 같은데 사실은 아직도 인식은 밑바닥이야. 요번에 나는 그 영상 저도 봤지만 어, 거기는 뭐 당연히 뭐 그 경찰이 누가 봐도 인간적인 차원에서도 그건 말이 안 되는 대응을 했죠. 근데 이제 자꾸 빌미를 준단 말이야. 경찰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. 왜냐면 그 위험하다라는. 그리고 그 사람들도 이제 그 이제 경찰 쪽 입장은 뭐냐면 여기는 총기 소지가 미국은 자유롭단 말이에요. 그리고 상대방이 무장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걸 염두에 두고 경찰도 대응을 한다고. 그래서 항상 그 우리가 뭐 차 같은 거 pull over 당했을 때도 항상 손은 핸들 위에 올려놔야 되고, 자기 손 안으로 뭐가 손이 들어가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 이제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고 경찰들도 좀 과격하게. 또 여기 경찰들도 사실 좀 못된 애들이 많아요. 예. 그런 걸 또 역이용해 가지고 사람들을 좀 함부로 대하고, 거기에 이제 타겟이 이제 주로 어떤 인종이 되는 것도 어 저도 인정해요. 근데 이제 서로 서로 좀 한 발자국씩 물러날 필요가 있고, 흑인 지도자들이 사실은 그런 면을 많이 자기네 커뮤니티에 알려야 돼. 왜 이게 사실은 기다렸다는 듯이 불을 지르고 남의 상점을 깨고 들어가서 운동화 짝 한 짝을 들고 나올 일이냐고. 그게.
다른 사람 다 피해준다.
음, 이거는 사실은 아무런 명분도 없어. 좋은 시위로 시작했다가 이렇게 되면 그냥 도둑놈이 돼버리는 거야. 자기네들 말들이 먹히질 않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야. 아, 그냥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엔, 아, 또 시작했네. 어, 나 같은 사람도 그냥 받아들이기에 그렇게 받아들여져요, 이제는. 그러면 여기는, 어, 여긴 그때 우리 그 언제더라?
경찰이 백 번 잘못했지만.
옛날에 꽤 오래전에 엘에이 레이커스가 우승했을 때도 다운타운이 불바다가 돼버렸어요. 그거는 그 우승을 했고 다 좋은 일인데도 불을 지르고 약탈을 하고 기다렸다는 듯이 그런 애들이 있어요, 여기. 이게 뭐냐면 인간적으로 말이 안 통하는 애들이기도 하지만 유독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한다면 발생을 일으키는 쪽에서도 어느 정도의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해, 나는. 이번 난 시위는 정말로 나도 동조하는 입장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꼭 방화와 약탈로 이어져야 될 무슨 당위성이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는 거거든. 음. 제가 이제 옛날 얘기, 제가 이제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얘기를 해드리면 편견이에요, 편견. 예. 근데 그 편견을 언제나 어김없이 또 많은 경우에 또 보여주더라고요. 옛날에 미국에 처음 와서 이제 일을 같이 하는 흑인 친구도 있었어요. 근데 그 친구는 되게 나이가 어린 나이였는데 걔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착한 친구였어요, 사실은. 예. 저랑 막 친해지고 싶어 했고, 근데 제가 이제 그때는 걔 말뜻을 잘 이해를 못해서 제가 좀, 어, 저도 별로 안 친해지게 된 상황이었는데, 그러니까 사람들을 좀 뭐랄까 좀 당황스럽게 만드는 그런 게 있더라고.
음,
보니까 뭐 무슨 갑자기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용변을 본다든지 큰 용변을 어, 그런 이해가 안 가시죠.
어,
그래요. 근데 야 너는 왜, 왜 저래? 그러면 깜빵에서 오래 생활을 하면 그게 자연스럽대요.
어,
몰라, 나도 깜빵 안 가봐서. 근데 깜빵 화장실에는 문이 없다 하더라고. 아무 데서나 뭐 용변 보고 그러는 게 걔한테는 익숙한 거야. 걔는 깜빵에 갔다 왔던 애니까.
음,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.
어. 그리고 또 이제 그쪽 사우스 센트럴 쪽에서 이제 이건 또 일을 하다가 생긴 또 another episode인데, 예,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컨스트럭션 일을 하느라고 공사 같은 걸 하느라고 하다 보면 자재랑 이런 걸 엄청 훔쳐가. <laughs> 그것도 말도 안 되게 훔쳐가. 그냥 잠깐만 한눈 팔면 길거리 지나가다가 그 툴박스를 들고 그냥 걸어가.
어,
뛰어가지도 않고.
어,
어, 너 뭐하냐 이러면 어? 어, 이게 왜 여기 있지? 그리고 내려놓는다고.
어,
어. 그런 것들, 이게 또 이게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, 요즘에 자꾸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뭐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막 벌어지면서 느끼는 건데, 이거 뭐라 그러지? Globalism. 세계는 하나. 우리가 사실은 globalism을 하고는 있는데 다른 인종을 받아들이는 거, 이해하는 그런 노력들은 사실은 좀 그동안 없었던 것 같아. 이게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globalism에 꼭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가 여럿이 모여 살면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런 게 먼저 이루어졌어야 되는데, 미국 같은 나라도 그 부분이 좀 많이 부족해. 여기 우리가 사실은 말 꺼내기가 무섭단 말이야. 왜냐면 그런 말을 꺼내면 벌써 인종차별로 이어지기 때문에. 음. 사실은 서로들 그냥 쉬쉬하고 있지만 사람들 마음속에 뿌리 박혀 있는 그 고정관념이 있어요. 그리고 그 고정관념을 대부분이 그렇게 벗어나질 않아. 중국인 하면 갖는 고정관념, 뭐 한국인 하면 가, 갖는 고정관념, 일본인 하면 갖는 고정관념, 인종으로 따지면 뭐 히스패닉이 갖는 고정관념, 뭐 백인이 갖는 고정관념, 흑인이 갖는 고정관념이, 이게 사실은 누가 누구한테 가르쳐서 생긴 고정관념이 아니거든. 자기네들이 여러 인종들이랑 같이 맞부딪히고 생활을 하다가 사람들이 생긴 그 고정관념이야. 근데 그 이런 것들이 만약에 이런 시위, 정당한 시위가 이런 약탈과 방화로 이어진다라는 거, 다시 한번 고정관념을 굳건히 하는 그런 일들밖에 안 되는 거야.
네, 네, 네.
뭐 마스크도 쓰고 있고 자기 얼굴도 안 보이고, 그러니까 뭐 그런 짓을 하는 거 아니야 사실은.
음,
어, 어떻게 좋게 포장해? 그냥 물건이 욕심이 난 거잖아 사실은.
그렇지.
어, 이, 이때다 하고.
카메라에 잡히지도 않겠다.
어, 근데 그런 사람들이 사실, 어, 그런 사람들이 주장하는 정당한 주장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말이야.
다 가리고 있으니까.
어, 근데 그런 얘기를 흑인 지도자들이 자기네들 그 커뮤니티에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얘기해 본 적이 있나? 내가 몰라서 그러나?
얘기를 하는데도 안 듣는 건가? 진짜 좀 문제인 것 같아. 이럴 때 우리가 사실은 더 자랑스러운, 뭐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경우가 없으니까 이런 위기가 닥친다든지 하면 사람들이 잘 하잖아. 그러니까 뭐 누구를 도와주려 하지 뭐 그 가게를 훔치려 하지는 않는단 말이야. 뭐 많아요, 미국은. 그 홍수나 자연재해가 일어나면 항상 약탈과 방화를 걱정해. 근데 그런 일을 벌이는 사람들이 또 우리의 고정관념 속에 있는 사람들이야. 거의 대부분이. 이거는 사실은 뭐 솔직히 말하면 그냥 근본적인 해결 없이는 매번 반복될 거야. 어, 이거 뭐 어떤 사람들은 페이스북 같은 데 보니까 어, 흑인들 입장 옹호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아, 저도 이 시위 뭐 되게 말도 안 되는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시위 자체는 저도 찬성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일부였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가 보기엔 어, 많은 사람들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시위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기다렸다는 듯이 어? 예, 운동화 박스 한 박스를 들고 나가는 사람들. 우리 근데 사실은 한국 사람들은 옛날에 그 엘에이 한국 그 한인타운 폭동 때 겪어봤잖아요. 그걸. 예. 그게 좋은 의도가 아니라는 거. 그냥 뺨은 딴 쪽에서 맞고 화풀이는 화풀이도 아니죠. 그거는 오락이죠, 오락. 일종의. 예. 나쁜 오락이죠. 뭐 말이 안 되잖아요. 자기 신을 운동화를 왜 훔쳐갖고 나와요, 이런 일에. <laughs> 예. 훔쳐서 뭐 자기 애들이나 와이프 갖다 줄 건가? 갖다 주면서 막 마음이 아, 좋나? 그게 참 신기한 일이더라고요. 이거는 뭐,
약탈과 폭동으로 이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이거는 사실은 그러니까 그분들, 그 시위하시는 분들, 시위를 주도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넘버원으로 같이 시위에 동참하는 사람들한테 주지시켜야 될 일이야. 아, 이러면 우리가 시위를 더 이상 할 수 있는 무슨 명분이 없다. 그런 사람들을 스스로 좀 우리가 걸러내자. 내가 만약에 시위를 주도하는 입장이라면 그 점을 제일 먼저 못 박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그래야지 시위가 성공할 것 같아.
당연하지.
어, 근데 이거는 게임 셋이야, 이러면. 어, 게임 셋이야. 뭐 어떤 이유를 갖다 대더라도, 아니, 자기가 슬프고 주장할 말이 있는데 자기 나이키 운동화는 왜 훔쳐갖고 나오냐고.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야. 어떤 말로도 이거는 용납할 수 없는 얘기야. 어, 오히려 그 죽인 그 백인 경찰 편에 서 있는 놈들인 거지. 그 죽인 백인 경찰 놈보다 더 악질일 수도 있어. 왜냐면 죽은 사람을 욕보이는 거거든.
어, 맞는 말이네.
어, 죽은 사람을 욕보이는 거야, 그거는. 어, 뭐 너무 코미디 같은 상황이잖아.
어, 맞는.
어, 근데 아, 좀 자꾸 진짜 미국의 이 정나미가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 게, 요번 같은 일로 그 뉴욕 센트럴 파크에서 어떤 백인 여자가 나인원원에 신고해서 그 흑인 남자 신고하는 그 영상도 봤는데, 참 못된 사람들 많아 진짜로.
아, 음,
못된 애들, 그리고 좀 상식적이지 않은 애들. 그 여기서 뭘 하다 보면 나도 좀 헷갈려. 이 상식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나? 아니면 이걸 정말, 어저께 우리 그 홈디포 갔을 때도 어, 어떤 멕시칸 여자인지 뭐 백인 여자인지 모르겠는데 줄들이 길게 늘어서 있는데 꼭 새치기 하듯이 딱 서 있더라고.
어, 음, 줄 서 있는 곳에.
그래갖고 내가 여기 줄 서 있는 거 좀 봐라 그랬더니 걔가 어, 너야말로 주변을 살펴라. 어? 자기는 여기 줄 쓴 게 새치기 한 게 아니라 물건을 보는 거래. 어, 이런 시국에 그런 말 한마디가 자기한테 어떤 상황을 불러올지 가늠을 못하는 거야. 그게 멍청한 거야 사실은. 내가 만약에 거기서 정말 화를 냈으면 어떡할 뻔했어. <laughs> 아, 나도 근데 사실은 나 스스로가 요즘 같은 상황은 나 스스로가 많이 자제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. 왜냐면 아, 내가 정상이 아닐지도 모른다. 내가 너무 과도하게 대응하면 안 되겠지라고 하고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그냥 와버리긴 했는데, 그럼 내가 또 거, 거기서 뭐 화를 냈다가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.
음, 그 싸움 났지.
어, 근데 참 요즘에 여러분들 그냥 미국 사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좀 화를 많이 누그러뜨리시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. 왜냐면 잠깐 시원할 수는 있지만 그 자기 인생을 걸 만한 일인지, 그렇다고 겁쟁이가 되시라는 말은 아니고 <laughs> 냉정해지셔야 돼요. 좀 냉정해지셔야 되고. 어. 요즘 왜냐면 또라이들이 너무 많아요. 어딜 가도. 마켓을 가건 뭐 어딜 가더라도 평상시보다 지금 그 또라이들이 지금 아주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야. 또 요즘에 물도 만났어, 또라이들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대처하셔야 돼요. 왜냐면 그런 작은 소용돌이에 휘말려 가지고 앞으로 길게 뭐 몇십 년 사실 인생을 갑자기 계곡 밑으로 떨어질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오솔길 잘 걷고 있다가 계곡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기어 올라올 필요가 없잖아요. 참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네요. 정말 정말 이상한 세상에 살고 있어요, 저희가 지금 요즘에. 네, 별의별 일이 다 있으니까 항상 냉정함과 건강, 웃음 유지하시고, 예, 그리고 옆에 있는 가족들한테 더 잘해주시고, 옆에 있는 친구분들하고 더 유대감을 끈끈이 하시고, 네, 그러시길 바랍니다. 또 결론은 화이팅이네요. 화이팅. 네.
수고하셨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